김장 만들기 준비 과정입니다. 지금 양념 고추는 절여놨고요. 양념을 준비해놨습니다. 이 많은 양을 오늘 정도에
사장님 뭐예요?
김치 속 만들고 있는데요. 엄청 힘드네요.
와,
여기에 한 30가지 정도의 김치가 들어갔습니다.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심합니다. 굉장히.
와, 고수시군요. 김장의 고수십니까?
그렇죠.
예.
저는 그냥 일꾼이에요, 일꾼.
와, 위생적이시네요. 마스크까지 딱 쓰시고.
장갑을 써야 되는데 안 보여요?
꼬리좀 뭘 털어버려.
여러 집 못해야지. 자, 이렇게 온지서 좀 귀하지 않니 이렇게? 따뜻따뜻 속은 아무 데서 막 껍질을 잘 뜯어서. 고추도 여기다 이제 누워 담아놔 그러면?
거기 형님 그 통 있네. 거기 형님 통 옆에. 근데 뭐 들어갔어?
여기 담아갖고 쌀 안에 봐, 삼촌.
쌀
마늘송이 했던 게 맛있어, 저게.
거의 끝나가네. 한 30분 근데 내가 아까 시점 말라갔다. 며느리는 그 어머니 한 박스 갖다 주란 게.
어머니 오신대.
아니 근데 좀 네 김치통을 갖고 가야지.
근데 지금
통 하나 갖고 가라. 밤에.
아니, 저희 묵은 데가 있어서.
어?
묵은 데가 또 있어가지고.
아니 너네 어머니 주라고 너 주라고 했지?
아, 그러니까요. 다 포함해서 가져왔어요.
어, 그래?
통이 없어요, 그리고. 아니, 끝나요.
통 어디다 놔놨어?
어디 하나 담아. 통에 다 막 쌀 담고 막 이러고.
그래 맞아. 쌀을 빼놔.
쌀통을 지어야지. 다이소에서 뭐 하나 싼 거 사놔야지.
겨울에는 쌀 안 넣어놔도 돼.
아, 쌀통 하나 있어요, 하나.
겨울에는 쌀 아니 근데 먹고 있는 놈?
여러 개 아니고 하나. 지금 현재 먹고 있어요. 응.
그것이 이제 겨울에는 쌀통도 안 넣어놔도 괜찮아. 봄 되면 한 3, 4월 달에 그때 따스면.
맞아. 근데 보일러를 키잖아요.
어?
보일러를. 밖에 내놔야지, 쌀을 베란다에다.
아 내놨어. 저거다. 칭칭다를 내가 모아둬서.
베란다에 보일러가 들어와요.
시원하게 다 놨어.
어? 뭐가 들어와? 베란다에 보일러가 들어와요.
죽어도 걱정이야. 죽어도 걱정.
그 베란다를 다 들어오게 하지 말고 손을 하나만 딱 해줘야지.
고춧가루는 적게 발라줬구만. 뭐 많이 발라줘도 되나.
다 들어와? 베란다에?
구나 이제 짐작했구만 이제 통으로.
그게 아니라 삼촌이 안 갖고 왔어요, 통을.
아니 삼촌 두 개밖에 안 갖고 와. 많이 갖고 와야. 겁나게 많은지 이게 지금 말하자면.
똥을 닦아도 되는데.
의자도 갖고 가고 정자도 저 갖고 가고.
이게 다 되네. 고춧가루 좀 안 해도 다 돼요.
아무 데가 바꿨어 거의. 아주 안 받아.
건우야!
이거 하나 더 줘.
먹어서 김치? 아가 하나 더 주자.
맛있네.
그렇죠.
얇게 싱겁지 않고.
찢어드려, 찢어드려. 네.
얇게 싱겁지 않고.
짜게 먹는 게 그 양반은 짜게 먹어 원래.
참 맛있다. 아이고, 이거 남는 날 때 이거 남아야지. 큰일 났네.
뭐 남녀의 큰일로.
파지하고 깍두기고 담아야 하는데.
만 원씩도 많겠다 뭐 파지 고춧가루 저는 다 먹겠다 뭐 걱정을 하지 마.
깨소금 뿌려서 드세요.
걱정할 거 없어.
너무 더워. 어?
고춧가루 거의 한 90근 빵
아이고, 아이고, 근데
해가
그러는데 우리.
다 먹어야 이 배불리더라.
겁나게 먹어 고춧가루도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자꾸 전화해, 정우야.
아, 아, 맛있다.
잘 지었어, 고추 농사는?
정우야, 안 돼.
예?
지금 삼촌이야.
예, 올해는 잘 많이 땄어요. 그리고 한 200만 원 있어 고추에서.
비싸갖고.
한 200만 원 하고 우리 먹으려면 한 90근 이상 빵꾸 났고 돈 많이 없지 얼마나 돼요?
비싸갖고 우리는. 응. 어이구, 많이. 응, 응.
욕심 부리면 안 되잖아요 더. 겁나게 했어.
우리는 며느리가 다 사다 줘.
응?
며느리가 고추를 다 사다 줘.
그게 근다니마?
거기서.
응.
깨, 참깨, 콩.
다 사다 준 사람이? 한비야 거기서 회사 와서 내가 물어봤어.
응, 응,
저기 너 만원씩 우리가 술집 샀는데 주점만 가져간다고 그랬냐 그랬더니 아니 회사에서 와서 팔아갖고 가르쳐주니라고요.
응.
그래서 아이 잘했어. 내가 우리라고 하면.